안녕하세요. 오늘 박진코치, 아, 오늘 운동 좀 해가지고요. 배고파서 간식 사러 갑니다. 간식 먹으면서 얘기할게요. 어, 어, 뭐야.
잠시만 고객님, 음식 나왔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네. 자, 이제 간식을 좀 먹어볼까요? 아, 배가 엄청 고팠어요. 자, 오늘은 새우, 새우 강정? 새우 강정입니다. 음, 제가 콜라를 하나 꺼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. 자, 뜯어보도록 할게요. 와, 맛있겠다. 이거, 어, 이거 새우 강정이고요. 어, 우리 동네, 아, 우리 동네에서 좀 파는 거예요. 예. 비주얼은 끝내줘요. 자, 요렇게 생겼습니다. 맛있겠다. <laughs> 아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번에 한번 먹, 사 먹어봤는데, 아, 사 먹어본 게 아니라 누가 사갖고 와가지고 먹었었는데 뒷다 맛이더라고요. 그때 배고팠나? 오늘도 조금 약간 출출하긴 한데 몇 개 먹을까요? 어. 우와, 여기 지금 닭강정 많이 보셨을 텐데 새우강정은 지금 보시는 거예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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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맛있어. 아, 아 뜨거워. 어. 음, 살이 토실토실한 게 그냥 간식으로 먹기 딱 좋은 거. <coughs> 약간 매콤해요. 간식으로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음. 음. 혼자 먹기 아까운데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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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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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 음, 제가 오늘, 아, 아, 좋아. 제가 오늘 오전에 운동을 좀 갔다 왔거든요. 근데 이제 밥을 제대로 못 먹고 와가지고 배가 좀 고픕니다. 그래서 밥 먹긴 좀, 조금 이따 밥 먹어야 돼가지고 그냥 간식 먼저 먹고, 그리고 저녁 먹으려고요. 음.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이거 오시게 되면 제가 여기 일산인데요. 제가 한번 도, 대접하도록 할게요. 언제 기회가 된다면. 좀 비싸요. <laughs> 제가 돈을 좀 많이 벌면 대접해드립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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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뜨거워. 음. 좀 맵, 좀 맵네요. 이, 이제 맵기 시작했어요. 약간. 아, 매운 거 잘 못 먹는데, 근데 맛있어서 먹고 있어요. 음. 음. 어, 왜 매운 게 땡길 때가 있잖아요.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매운 거, 맛있는 매운 거 있으면은 그건 좀 땡겨요. 이제 매운 거 먹고 나서 그 다음날 좀 힘들죠. 좀 아침에 좀 뜨거워요. 음, 똥꼬가. 아유. 그래도 맛있는데 뭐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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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우리 라이딩 할 때 이거 딱 라이딩 끝나고 딱 간식으로 딱 먹으면 좋겠다. 음. 아, 맛있네. 음, 음. 음.
오늘은 음, 좀 아까 그 아마존에 전기자전거 테스트를 좀 하고 왔어요. 오늘 전번에는 스페셜라이즈드 자전거를 탔었는데 오늘은 그 센터 드라이브 바판 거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음, 영상 아직 다 제대로 못 만들었고요. 대충 한번 타봤고 다음번에 편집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음. 자전거와 다른 거예요. 음. 음. 와, 와, 불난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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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었습니다. 아, 세상이 흑백이었는데 칼라로 보입니다. 배가 고파서 죽는 줄 알았어요. 음. 살 것 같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